어떻게 이런 댄스를 만들었는지.
어.
아, 거의 복고 댄스 아니에요? 복고 댄스.
어,
어디서 많이 본 이거 클론.
아, 근데 잘 춘다. 어, 왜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이거. 와우.
너무 우리나라 아름답다 진짜.
와,
안녕하세요, 춤선생 simba입니다. K-POP 댄스 강사가 보는 리액션 시간. 오늘은요, 특별히 한국관광공사와 이나이츠 밴드가 만든 범 내려온다에 이어서 오늘은 인천편을 <laughs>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오,
우리 범 내려온다로 엄청난 히트를 쳤잖아요.
어, 그쵸. 완전 핫했죠.
저도 네, 커버 댄스를 했었는데 이번에 인천편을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아, 이거는 꼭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리액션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아, 그럼요. 네.
한번 보셨나요?
제대로 안 봤어요, 사실.
아, 네.
일부러 이거 리액션 한다 그래가지고, 네.
오늘 보기 위해서. <laughs>
<laughs> 살짝 보고, 아, 이따 보려고 참고 있었습니다.
네. 네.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 꼭 같이 보셔야 됩니다. Feel the Rhythm of Korea. 진짜 근데 기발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누가 이 판소리에다가 전통적인 한복, 한국 무용도 아닌 퓨전 댄스를 정말 춘 거잖아요.
네.
그것도 기발한 아이디어로 너무 재밌는 춤들이 많이 나와서 요번 인천편도 엄청 기대가 됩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함께 보시죠. 야, <laughs> 아, 여행 가고 싶다.
시작부터, 아, 인천이라서 딱 비행기인가?
인천. 헉, 호랑이가.
어, 우와. 아, 그게요?
아,
이야.
독수리 장군님 어디 갔다 이제 오시오?
오, 목소리 봐.
시작부터, 오.
도깨비 나올 것 같아.
잘 만났다.
1박 2일 멤버들.
내가 너희놈 잡아먹으려고
에, 맞아요. 1박 2일 팀이 나온다 그랬어요.
야,
힘들게 날아왔다.
벌써부터?
<laughs>
이렇게?
장군님 제 말씀 좀 들어보소.
야, 야, 복고 댄스 아니에요? 복고 댄스.
이거 뭐, 테크노?
그죠?
그 느낌인데요?
아우, 복고 댄스.
벌려보면 풍기가 여러 개 뚫렸는 한 풍기를 톡 튕기며
야, 여행 왔어, 여행 왔어.
김씨죠?
에이, 아니, 아니.
하고 하면은
엠비규어 댄스 컴퍼니.
아, 맞죠.
네.
여기 왠지 김씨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1,500마리씩 그냥
<laughs> 야, 아우, 옷도 색동저고리.
라비는 확실히 누군지 보이네요. 아, 김종민.
아우, 김종민 아니에요?
옷 되게, 네, 맞아요. 김종민 씨였어요. 와.
야, 발재간.
아, 역시 발재간은 있어줘야죠.
야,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아, 딱 멈추다.
튕기며
<laughs> 네, 같이 멈췄어요, 저희. 와우, 딘딘.
야,
아, 근데 잘 춘다, 이분들.
진짜 잘 추죠.
안무는 일단 대충 뭔지는 알 것 같은데.
야, 너무 우리나라 아름답다, 진짜.
와, 월미도예요?
월미도, 야.
와, 오랜만에 본다, 월미도.
들어보십시오.
아, 맞아.
아, 디스코 팡팡.
월미도는 디스코 팡팡이죠. 맞아.
와,
오,
여러 개 뚫렸는
와. 야, 어우, 이 발색.
야,
삐마리 새끼들
인천에도 이런 구조물이 있었군요.
아우, 네.
그
와,
아우.
속에서 하루에
이쁘다.
아, 역시 춤이 스텝이 리듬감이 엄청
1,500마리씩 그냥
예.
좋아요, 진짜.
그 속에서 예.
와. 아, 이게 자연스럽게 딱 인천에 이런 것도 잘 보이고, 역시.
야.
오?
뭔가 하우스 스텝 같기도 하고.
야, 멋있다.
네.
튕기며
송도네요, 여긴.
<laughs> 야, 송도.
이거 보면서, 야, 어디서 많이 본 이거 클론, 클론, 클론.
약간 느낌이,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딱 그 감성이에요.
하우스 스텝.
맞아요. 아, 재밌다, 이거.
이거 우리나라 스케이트 또 잘 타다, 이거. 장군님들, 팔, 팔, 팔 움직이는 거 봐.
오, 뭐야, 어떻게 움직인 거예요, 이거. 와우.
아, 여행을 왔다가 다 신나게 한바탕 놀고 다시 가는 거지, 이제.
그러네요.
지금 히드로의
아, 약간 그런 컨셉이었군요.
아, 그리고 다시 가는.
이야. 아, 진짜 잘 만들었다.
소름 돋는다.
오, 너무 잘 만들었다.
진짜 짧은 2분 20초 동안에 그냥 우리나라 내려갖고 여행을 한 것 같잖아요.
예. 딱 인천을 한 바퀴 쫙 돌았어요, 지금.
오, 진짜.
오.
근데 저희도 저희가 사는 한국의 인천인데 한 번쯤 가봤던 곳이잖아요.
어, 그죠, 그죠. 가보긴 했죠, 다.
근데 오, 다시 한번 여행을 간 기분에 이 멤버들의 춤 사이를 보니까 아, 진짜 <laughs> 놀고 싶은 기분이 너무 드는 거죠.
오, 맞아요. 어. 아, 맞아요. 저 월미도 너무 가고 싶어요.
<laughs> 그 디스코 팡팡을 못한 지가 얼만지 거기서 춤을 춰줘야 되는데.
아, 진짜, 맞아요. 옛날에 진짜. 아, 정말.
아,
요즘은 디스코 팡팡에서 랜덤 플레이 댄스 이런 것도 하고 해가지고, 예, 그런 것도 하더라고요.
진짜?
아, 정말, 날만 되면.
오. 아니 근데 이번에도 범 내려온다 이후에 진짜 크게 한 건 하셨네요.
예.
근데 정말 제일 재밌는 거는 이 캐릭터들이 정말 그 도깨비들이 한바탕 놀고 가는 느낌이잖아요.
아, 어, 맞아요, 맞아요.
뭔가 각을 맞춰서 춤을 추고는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정형화된 안무 스타일이 아니야.
어, 맞아요.
근데 이 안에 보면은 하우스 스텝도 있고 이런 복고 댄스의 리듬도 있고 약간 현대무용의 선도 있고 정말 <laughs> 이
네. 오, 너무 믹싱이 잘 됐어요, 이게. 잘 섞였어요.
판소리와 어떻게 이런 댄스를 만들었는지, 아, 아이디어가 기발해요, 진짜.
어, 어, 진짜, 예.
발상을 뒤엎은 것 같아.
어, 맞아요. 이게 잘못하면 되게 지루해지는 건데 이걸 정말 잘 만드셨어요.
그쵸. 아, 그리고 진짜 확실한 거는 김종민 씨가 춤을 잘 춰.
진짜, 예. 아, <laughs> 맞아요, 진짜.
아, 진짜 저는 아까 딱 보는 순간 김종민 씨 춤추는 게 눈에 확 들어왔어요, 첫 번째로.
그러니까 이미지가 지금 이렇게 바뀌어서 그렇지, 진짜 춤 잘 추시는 분인데.
아, 원래 춤 정말 잘 추는 댄서잖아요. 근데 그 기본기가 있으니까 스텝을 봤는데 확 들어오네, 진짜.
맞아요. 어, 맞아요. 보여요, 이게. 맞아요.
와.
저는 <laughs> 춤 되게 잘 추는데 이게 왜 이렇게 기억에 남는지.
아, 근데 이런 안무와 이런 안무 스타일과 이런 노래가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어, 저도요.
정말.
맞아요.
이제 곧 있으면 우리 이제 코로나가 다 종식되면 외국인 관광객들이 얼마나 많이 오겠어요.
아, 와야죠. 그죠.
이거 보면서 한국 문화를 또 접하고 또 그러면서 또 자연스럽게 보면서 아, 우리나라 문화를 너무 잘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사실 예전에 생각하면 이런 판소리 나오면은 한국 무용 했다고 아니면 탈춤하거나
무조건 그쵸. 약간 그 노래에는 그 춤, 이게 딱 정형화돼 있었죠, 옛날에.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퓨전 댄스, 근데 거부 반응 없고 외국인들이 봤을 때도 너무 재밌으니까 익살스러우니까 한 번 더 보게 되고 너무 진지하지 않게 다가간 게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오, 오히려 더 좋아요. 맞아요. 아, 저는 그것도 그거고, 원래 그 범 내려온다가 너무 확 쳤잖아요.
아, 맞아요.
그 이후로 이거를 이길 수 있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1박 2일 멤버분들이 오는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저는.
어, 멤버들이 함께해서. 맞아요, 맞아요. 아, 이러다가 우리 아이돌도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아, 진짜. 다음 편이 이제 기대가 되는.
<laughs> 오, 와, 이게 점점 이렇게 되면 아이돌이 들어가서 같이 추면은, 와, 더 알릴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전 세계 우리나라 문화를.
거의, 그렇죠. 거의 지금 약간 덕질하는 다음 편 지금 컴백 기다리는 느낌으로 지금. <laughs>
<laughs> 맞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나라 아이돌들이 너무 지금 세계적으로 유명해져 있으니까.
그렇죠.
하지만 케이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곳곳에 이렇게 관광 명소가 와보지 않는 이상 이렇게 많이 숨어 있을 거라고 모를 거거든요.
그렇죠.
진짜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야 됩니다.
맞아요. 진짜 지역별로 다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오늘 이나이치 밴드와 한국관광공사에서 만든 오늘 Feel Rhythm of the Korea 오늘 인천편을 봤는데요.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요것도 안무가 조금 이제 뮤비를 봤는데 안무를 조금 더 정리를 해서 포인트 안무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보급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판소리에 맞춰서 진짜 코로나 끝나고 나면 랜덤 플레이를 하는 거지.
아, 재밌겠네요.
<laughs> 얼마나 재밌어요. 한복 이렇게 색동적으로 입고 나와서 그날을 기다려보도록 하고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맞아요. 음.
오늘 K-POP 댄스 강사 오늘 리액션 오늘 인천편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우리 다음 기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laughs> 아직 지금 이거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얼른 아, 요것도 커버를 해봐야겠어요.
<laughs> 이거
<laughs> 네.
여러분 정리해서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춤선생simba 그리고 감사합니다.
MJ였습니다.